안녕하세요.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여러분, 혹시 로또보다 훨씬 확실한 연금 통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지나치는 땅이 매달 꼬박꼬박 돈을 벌어다 주는 황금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단순히 친환경을 넘어 이제는 성공적인 투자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에 뛰어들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른다면 큰 수익을 놓치거나 최악의 경우 사업 자체가 좌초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태양광 전문가의 관점에서 복잡해 보이는 절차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왜 지금 태양광에 주목해야 하는가? 우리는 지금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 서 있습니다. 더 이상 석유나 석탄에 의존하는 시대는 끝났고 태양광 같은 신재생 에너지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정부 또한 기후 위기 대응을 국가 정책의 최우선 순위에 두고 태양광 발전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지금 이 순간 태양광 사업은 정부의 든든한 지원을 받으며 성장하는 가장 확실한 투자처라는 뜻입니다. 이. 돈 버는 핵심 원리. 버려진 땅을 연금 통장으로. 태양광 사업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땅을 가장 효율적인 자산으로 만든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방치되어 있던 공장 지붕, 차량만 주차되어 있던 넓은 주차장, 농사짓기 어려운 유휴부지, 이런 공간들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매달 안정적으로 전기를 생산하고 판매하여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설치하면 이십 년 이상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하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탄생하는 거죠. 삼. 성공을 위한 칠 단계. 이것만 알면 끝. 좋은 땅만 있으면 성공할까요? 아닙니다. 태양광 사업은 보물지도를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지도의 순서를 제대로 따라가지 않으면 보물을 찾을 수 없죠. 지금부터 그 일곱 가지 핵심 단계를 알려드립니다. 일 단계 보물지도 찾기. 부지 확보와 입지 검토. 땅을 찾기 전에 먼저 그 땅 주변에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전기도로, 즉 한전 배전선로의 잔여 용량이 충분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도로가 막혀 있다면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무용지물이니까요. 그리고 지자체 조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지역마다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제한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지 않으면 사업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첫 번째 문 열기. 발전사업 허가 신청. 이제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정부의 허락을 받는 단계입니다. 사업 규모에 따라 시도지사 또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에게 허가를 받는데 사업계획서, 자본금 증빙 등 수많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삼 단계 보물 터전 닦기. 개발행위 허가. 허가를 받았다고 바로 공사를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난개발을 막기 위해 땅을 개발해도 되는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주변 환경과의 조화, 경사도 등을 꼼꼼하게 검토받는 과정입니다. 사 단계 돈 버는 기계 만들기 공사계획 신고. 허가받은 대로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신고하는 절차입니다. 발전소 설계 도면과 기술시방서 등을 제출합니다. 오 단계 전기 통하게 하기 계통 연계 및 사용 전 검사. 발전소 설치가 완료되면 생산한 전기를 한전 전기망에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한국전기안전공사가 설비의 안전성을 검사합니다. 이 검사를 통과해야만 비로소 전기를 판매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사. 수익 극대화의 비밀 알이씨와 피피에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태양광 사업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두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알이씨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 전기를 생산하면 발급받는 일종의 보너스 포인트입니다. 이 인증서를 팔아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피피에이 전력 수급 계약 한전 또는 기업과 생산된 전기를 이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판매하기로 약속하는 계약입니다. 한번 계약하면 매달 꼬박꼬박 월급처럼 수익이 들어오니 말 그대로 연금 통장이 되는 거죠. 오. 결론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하세요. 보셨듯이 태양광 사업은 복잡한 행정 절차와 기술적 이해가 필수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혼자 해결하려면 너무나 많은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각 기관의 역할과 법적 절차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하면 이 모든 과정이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비용을 아껴 성공적인 태양광 사업으로 이끌어줄 든든한 파트너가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서 일 대일 상담 문의해주세요.